법 철폐, 4대강 정비사업 폐기, 네 가지 사안을 가지고 저희가 지금 시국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시국농성 오늘 3일째이고요.
지금 정부가 하고자 하는 4대강 살리기 사업은 내용적으로 보면은 4대강 죽이기 사업입니다.
준비가 안 되고 갑작스럽게 개랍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은 좀 양해해 주시고 함께하면 감사하겠습니다.
홍수를 막는다고 하고 수질을 개선한다고 하지만 실제로 내용이 그렇게 돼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배정호 씨, 예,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4대강 죽이기 사업이면서 동시에 운하를 하기 위한 전 단계 사업으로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서울시 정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4대강 살리기 사업의 핵심은 강바닥을 파내고 보를 설치해서 물을 많이 늘리는 방식으로 가고 있습니다.
판소리는 보수 아시죠? 판소리 북반주하고 같이 해야 되는데 상황이 그렇지 않다 보니까
그것은 홍수를 막는 방법도 될 수가 없고, 그리고 수질을 개선하는 방법도 될 수가 없고, 오로지 배를 뜨기 위한 전 단계 작업이라고 우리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그 노무현 대통령 추모문화제 때 불렀던 곡과 그리고 같이 좀 이렇게 흥을 돋울 수 있는, 힘을 좀 실어주고 다니실 수 있는 그런 곡으로 조금 하겠습니다.
그래서 4대강 살리기 사업은 결국은 4대강 죽이기 사업이고, 그리고 운하를 하기 위한 1단계 사업이다, 이렇게 봅니다.
네.
4대강 살리기 사업에 투입되는 예산이 22조 원이라고 하는 천문학적인 액수입니다. 그런데 이 돈은 결국은 대기업과 일부 땅 가진 사람들에게 그 수익이 돌아가게 돼 있기 때문에 국민 경제를 살리는 쪽으로 작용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 큰 돈을 많은 국민들이 그 생활의 질이 향상될 수 있는데 투입될 수 있도록 가령 복지라든지 서민 경제를 살리는 쪽으로 투입될 수 있는 것이 바람직한 방향이다, 이렇게 봅니다. 저수지, 하구뚝, 홍수 조절지 등 대부분의 사업이 예비 타당성 검토 절차를 면제받게 된 것이다. 또한 최근 MBC가 발표한 여론조사 결과에 의하면 응답자 66% 4대강 사업을 반대하고 있으며 대통령이 대운하를 포기하겠다고 발표하면서에도 불구하고 90%가 무늬만 다를 뿐 4대강 사업은 대운하 사업 혹은 대운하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한다.
저희는 전남 여수에서 지난 7월 4일부터 7월 10일까지 일주일 동안 김해 봉하마을로 걸어서 가는 도보순례를 생각해서 함께하고 있는 여수 시민도보순례단입니다. 노무현 대통령께서 원칙과 상식이 통하는 사회를 이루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셨다고 봅니다. 특히 바보처럼 원칙을 지키던 매번 일관된 자기 정체성을 지키려고 했던 그 모습들이 국민들에게 감동을 주어서 결국은 대통령까지 되셨는데 그분이 5년간 해왔던 지역 균형 발전 문제나 또는 특히 우리 여수 같은 경우는 여수 세계박람회를 유치하기 위해서 참여정부에서 많은 외교력을 동원해서 결국은 유치가 확정되었습니다. 여수 시민의 한 입장에서 그분이 너무 갑작스러운 서거에 충격과 아쉬움이 있었고, 이런 아쉬움들을 어떤 방식으로 표현할까 생각하다가 차로 그냥 가면 2시간 반밖에 안 걸리지만 한 일주일 정도의 일정을 가지고 그분이 살아왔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기억하고 싶었고, 또 현재의 시국을 도보를 통해서 지나는 모든 지역의 시국민들과 소통하고 싶었고, 또 살아있는 우리들이 앞으로 무엇을 할 것인지 함께 얘기를 해보고 생각을 해보기 위해서 도보로 가는 게 맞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단체가 아니고요. 제가 도보를 우리 지역에 제안을 했고, 이 제안에 뜻있는 시민들이 함께해서 이름을 시민도보 순례단으로 만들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추모 이후에 전 국민적인 이 추모 열기, 또 그분을 새롭게 조명하는 사회적 재현상들에 대해서 여수에서부터 김해까지 총 12개 시군을 돌아다니면서 각 시군에 있는 지역민들과 이런 지역의 현상들에 대해서 소통해보고 싶었고 함께 얘기를 나누고 싶었습니다.